자, 안녕하세요, 삼아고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콘텐트 더 워닝입니다.
어디 가요?
우와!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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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바.
꼴찌래요, 꼴찌래요.
이쪽으로 탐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잠깐만, 카메라로 인트로 한번 찍자.
같이 가? 네 명 다. 어, 안녕하세요. 까먹을요.
Hello, let's go. 자, 이 게임,
여기 소리가 너무
문제다?
자, 이 게임은 카메라로 귀신을 찍어서 시청자 수를 올리면 되는 게임이고요.
번지 점프!
저 새끼들 왜 내려가는 거야?
몰라? 내려가자. 오!
아도 버리고 가자.
번지 점프!
으아, 아도 버리고 가자.
<laughs> 뭐 여기 누가 떨어져?
자, 아도가 카메라가 있.
어, 독고다, 독고.
놓고 아도만 없네. 아도 수준이지 뭐.
떨어지는 소리가 두 개였는데 근데?
어, 제가 다 내려갔네요. 일단 저는 위에서 귀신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으악, 스끄무라! 으악, 스끄무라! 으악!
그거 뭐야, 아도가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야?
아도가 죽가버려 그랬는데? 아도 잘 죽었지?
아도 잘 죽었지는 뭐야?
아도 저기 살아있는데?
아, 잘 죽었대. 아, 살아있어? 아도 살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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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도 목소리 들려?
미친. 쌍놈이고.
뭐야? 아도 목소리 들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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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왜 뭔데? 얘 어디 갔어?
나, 나 지금 죽고 있는데?
아,
나 왜 여기?
죽고 있다고? 이건 찍어야지!
있네.
이거 뭐야!
어?
달팽이맨!
이거 어떻게?
뭐야 이거?
너 왜,
아, 눈 뜨라.
으악!
너 왜 목소리가 들려?
으악, 스끄무라!
어, 아도!
으악! 으악!
근데 너, 아도가 죽었다!
뭐?
저리 꺼져! 꺼져!
독고가!
<laughs> 이게 뭐야?
독고야 살았니?
야, 지, 야 뭐야, 그러면 고돌이 빼고 다 죽은 거야?
나 다구리 당했어.
와, 씨.
어.
He's dead. 비어.
아,
근데, 근데 우리 목소리 안, 근데 우리는 지금 여기 떠들어도 아, 쟤한테 안 들려.
<laughs>
맞아.
설마 내가 욕을 하면 안 됐구나. 저게 뭐야, 씨. 짱놈이고! 으악! 까불려!
뭐야, 뭐야, 뭐야,
짱놈이고! 아! 이러지 마세요! 으악! 꺼져, 짱놈이고! 으악!
뭐야? 뭐 어떻게 탈출한 거야?
안 죽었네? 안 죽, 안 죽었는데?
뭐 어떻게, 어떻게 간 거야?
카메라 잃어버렸나 본데?
혼자 던져가지고 간 건가?
카메라 제가 물고 간 거 아니야?
그래서 최악이, 최악인데.
아, 그런 거야?
우리 그럼 처음부터 실패야?
음, 리트라이 할까?
처음,
거경씨, 카메라 어디 갔는지 알아요?
저 <laughs>
<laughs> 나한테 물어봐 저걸.
약하게 던짐.
달팽이맨이다.
야, 내가 내가 찍어 내가 좀 찍어보니까 달팽이는 돈이 안 돼.
달팽이면이 싸우고. 달팽이는 약해.
진짜 왜 나만 산 거야, 쌍.
난 억까야.
돌진하는 놈한테 한 대 맞으니까 체력이 일, 체력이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남았다고 씨.
그래가지고
나도.
Hello.
저희 이제 저희 이제 뭐
아, 어, let's go.
아니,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지금 망했잖아. 시청자 수.
아니 근데
괜찮아, 하나 괜찮아. 댓글 봐봐, 이거 나 죽었냐 해서 끝났잖아. 뭐야 저거? 이거 왜 내가 다 가려야겠냐? You are really good at good at finding interesting. 잠깐만, interesting
형 반 채웠잖아. 반 일 점 오잖아.
아, 반 채웠네, 반.
show in videos.
야, 존나 잘 찍었는데? 음, 아이고, 누가 던져주면 되지 않아?
It's sleep sleeping time.
아니, 던지면 돼?
으.
카메라 내 거다 이씨.
아, 잠깐, 손전등 없어졌어, 나, 씨.
나 있어. 나 괜찮아. 내가 두 개 있어, 두 개.
괜찮아, 괜찮아.
나도, 나도.
땅수 모자.
받아. 나 가야겠다.
왜 저 지 혼자가?
얘 누가 탔어? 땡 유튜브 찍게.
아니, 왜 아무도 없는데.
열었네.
자.
아이 뭔 난리야 이게.
자, 두 번째. 야, 인트로 찍어, 인트로, 카메라로.
하나 둘 셋.
Hello.
아 뭐야 이거.
아, 못생겼어. 빨리 가자.
에? 죽는다, 이제.
자, 자, 우리 괴물이 어디 있을까?
일단은 번지 점프가 답이야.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나 안 할래. 아닌 것 같아. 나 안 할래.
그,
괴물 보면 일단 내려가자.
아니, 카메라를 독고가 들고, 독고가 들고 있어갖고 찍을 수가 없네.
아, 이, 이 괴물 보면은 그러면은 이제 밑으로 가가지고 괴물 찍으러 가자, 같이.
여기에, 여기 어딘가에 아마 그 손전등이 있을 텐데. 여기 어딘가에 내가 죽지 않았던 손전등이 있다 이 말이야.
그건 네가 알아서 찾. 난 귀신을 찾겠어.
아니, 여기 있네, 저기 있네. 아, 괴물, 괴물 있다.
뭐, 이 새끼는 처음 보네.
달팽이, 달팽이가 아니야. 아, 밑으로 가. 일단, 일단 가. 아, 저 위에 괴물 있고, 위에 괴물.
야 도망쳐!
아니, 위에 괴물 있다, 위에 괴물. 아니, 너 돌 뽑아야 돼.
으악!
아니, 씨. 돌 뽑아야, 아니, 진짜. 돌 뽑아야, 아니, 진짜. 헤로, 헤로, 헤롱이면 헤롱 괴물.
오지마!
나도 혼자 있어. 이리 와! 가만히 있어, 이씨.
오씨! 야야야야!
아니, 아니, 아니. 위쪽에 괴물 있다니까? 이제 아도가 있나? 여기 있네? 아, 기다려봐. 저기 괴물 있어. 지나가봐.
아무것도 없잖아.
오른쪽이 저기 있잖아. 아니, 아도 어디 갔는데, 그래서.
뭐야 얘?
어,
아도 사라졌어. 아도 어디 감? 듣고 깊숙한 데로 왔구나. 듣고 같이 가, 어디 가.
어, 뭐야!
어?
야, 아무거나 뭐 단, 던져줘.
어? 뭐 캐야 돼? 없어, 난 아무것도. 듣고 후레쉬 던져, 후레쉬 위쪽으로.
나 후레쉬도 없고.
찍을게.
카메라 그 꾹 눌러. Q를 꾹 넣어. 아!
듣고 is die. 제. 제.
음, 카메라 어디 갔니?
나.
젠장, 카메라가 저기 있다.
그러게.
난 아무것도 없어.
아이고.
잘 죽어, 각형. 거기 조심했어야지. 얘 다 업보야, 각형.
아니, 카메라 던졌잖아. 도와줬잖아. 할 수 있는 거 다 해줬잖아, 그냥. 해줬잖아. 근데 왜 나한테 그냥.
잘 죽어.
먹힌다. 아, 먹히고 있. 개만, 아, 먹히고 있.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이번엔 개망했어.
Hey guys 어딨어? 뭐야? 떡?
사망.
뭐야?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아, 네.
어 망했다. 어 망했다.
땡이가 안타깝게 됐구만. 오!
타이머벨로 돌아오라고. 다 죽었구만.
떡이 지금 죽고 있어.
뭐라고? 어딨어?
떡 지금 죽었어.
어딨는데 니네? 살아있으면 말해봐.
어라, 아도가 여기 있었는데.
아도 어디가?
야, 여기 귀신 있어. 여기, 야, 여기, 여기. 야, 니네 밑으로 내려갔을 때 내가 새로운 귀신 두 종류를 봤거든? 슬라임 귀신이랑 그 뭐야, 그 안 보면 따라오는 애가 있어. 오야, 슬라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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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임! 으, 스크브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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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스크브라, 으아, 으아, 으아!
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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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도 맞지?
쟤야, 쟨 그래도 데, 쟨 그래도 데미지는 안 주는 것 같은데? 야, 스페이스 연타했더니 탈출했거든, 일단.
쟤 다시 우리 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그 쟤 말고도 내가 안 보면 따라오는 애도 있었거든.
으악! 어, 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덕구!
얘들아!
스페이스 연타해, 스페이스!
도망쳐! 도망쳐!
야, 니 빼고 다른 애들 다 어디 갔어?
어, 떡은 죽었어.
떡은 어디서 죽었어?
어, 천장이,
어.
어, 드디어, 어, 드디어 만났네, 쌍놈의 거.
얜 여기 있네. 천장이, 얜 여기 있네.
야, 우리 슬라임 귀신한테 잡혀갖고 다 뒤질 뻔했어, 지금.
나 근데 시체 하나 봤는데 그거 삼각형이야?
어.
어.
그 트랩에 잡혀서 대가리 덜렁덜렁거리고 있던.
네.
나 근데 망한 게 하나 있어.
뭐?
삼각형이 아직 살아있는 줄 알고 구출하려고 손전등을 던졌거든?
어.
근데
죽었지.
어 이미 죽어있어서 손전등만 날렸어.
어디다 던졌는데?
찾으러 가면 되지 뭐.
어, 저기 괴물 오는데.
근데 그게, 그게 나락으로 떨어졌어.
아, 잠깐만. 근데 우리 지금 산소 별로 없는데 지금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아, 그럼 저 괴물만 찍고 복귀하자.
그래, 그래. 야, 이번 판에 새로운 귀신들 마-, 되게 많이 봤는데 내가 다 애, 니네들이 다 내려가갖고 못 찍었어, 그거.
이, 이, 이.
끝났어.
그 니네들이 다 내려가갖고 나도 못 찍었어, 새로운 귀신들.
뭐 위에 있었어?
어, 나, 아, 위에 귀신들이 많아, 되게.
근데 우리 집이 어둠해요?
아이, 뭐, 대충 이, 이런 데 아닌가? 되게 커.
여기서 산소가 가장 많은 놈이 누구야?
아, 지금 다 똑같이 달아, 이거. 다 해보, 오, 이거 깜짝이야. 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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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안 보면 따라오는 얘, 안 보면.
우리 산소 없어. 그냥 가.
그건 모르. 빨리 집 가.
저기다, 여기, 야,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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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보면. 안 돼!
전멸이야?
병원비, 아, 병원비!
헐.
안 돼!
으
뭐,
돈만 뜯겼어, 이씨.
괜찮아. 다 다음날에 개쩔면 돼.
아, 죽었네.
<laughs> 다음날에 그 전에, 전, 전에 가져갔던 카메라도 가져오고.
어,
어, 그래 그래.
아니, 저거 갑자기 죽고 나 납치가고 그냥, 씨. 던졌는데. 아니, 죽고 죽은 줄 알았는데 나만 죽었네? 이런 망할.
됐다.
나
아이, 아이, 오케이, 챙겼다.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아이, 노잼.
아, 빨리 시작, 빨리 시작.
아유, 바뀌고 싶어.
떨어져 보니까 개재밌더라고.
자, 일단 카메라로 인트로부터 찍자고.
이거 하는 거 채워지나? 하는 거 안 채워지는 것 같아.
야!
Hello, my name is. 뭐야 이거?
와, 사과예요.
뭐야 저거?
야!
오, shit.
이거 소리 질러서 이겼어.
What the?
내, 내 소리가 더 크지롱.
오, 씨, 몬스터. 오, no. What the hell?
잠깐만, 야, 우리 우리 전에 죽었던 그 카메라 카메라도 세...
어, 몬스터, 몬스터. 어, no, no.
Master, I do like it.
우리 그 우리 그 카메라도 회수해야 돼. 회수해 가야 돼.
여기 어딘가에 있지 않아?
집 가다가 죽었지 않아? 집 가다가? 전거가 남아있나?
나 없어.
라고?
남아 있어, 남아 있어.
어, 우리가 테스트, 테스트 해보면서 얻었어.
남아있어. 가보자.
싸우자고?
괴물이랑 맞다시 볼래?
카메라 카메라 챙겨야 돼.
얘 뭐야? 아무것도 없네.
근데 이런 데 갔다가 이제 다시 못 나오는 거 아니야?
뭔 길이 이렇게. 그런가? Back back back. Back 할까?
아니, 쫄?
아, 저기 이미 들어갔는데? 좋고.
백이야?
얘네 뭐야? 어디서, 어디서? 어, 저기 소리 들리는데? 어디서, 어디서?
또 전에 전에 일단 떨궜던 카메라부터 찾아야 되는데. 어, 야, 여기 여기 아닐까 여기?
맞는, 어, 카메라, 카메라 말고 손전등을 찾았어.
어, 어 저긴가? 그 좋아. 아, 저긴가 보다.
손전등 필요했는데.
얘네 왜 여기 있지?
너는 왜 여기 있어?
독고 혼자 어디 갔어?
그치?
독고,
저기서 트랙 걸려서 사각형 마냥
또 낙오자가 생겼네.
독고.
죽은 거 아니야?
또 나가 또 낙오자가 생겼네.
나고야?
막, 어, 뭐야, 뭐 거려.
나고야?
막, 어, 뭐야, 뭐 거려.
이거 뭐야? 어우.
뭐야, 이거, 미친. 으, 왜 그거나 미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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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니.
야, 독고 소리 너 들었지?
어, 나, 나 제세동기 얻었다. 어, 나, 나 제세동기 얻었다.
야, 저기 불탄! 으아, 으, 아, 으, 아, 으, 아, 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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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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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으,
What is that?
꺼져!
우와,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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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It's fire!
으악! Don't do that! God damn!
어, no. 어, 저기 도구 and triangle?
나 잘, 날 찾고 있었다.
어,
어, 진짜네?
Oh no. Dangerous.
브레스 코너 괴물 저거 뭐야, 이게.
지금 죽었어 지금.
어? 아니, 브레스, 브레스 코너 괴물 있다, 브레스 코너 괴물.
야야 나, 나 일단 제세동기 찾았고 일단 야 전에 전에 쓰던 그 카메라 차, 일단 찾아가야 되거든 지금.
아니, 아동호 브레스 코너 괴물 있다고. 아니, 아동호 브레스 코너 괴물 있다고.
그러니까 알아, 나도 봤어. 나도 그거 찍었어 지금 내가.
아니, 봤어? 아, 찍었어?
뭐야 이거.
뭐야?
나 일단 제세동기 있거든. 일단 살릴 수 있, 살릴 수 있을걸?
이게 뭐야? 갈려, 갈려.
이 죽은 이 죽은 사람도 살릴 수 있나?
잠깐만, 뭔 소리야, 이거? 잠깐만, 뭔 소리야, 이거?
떡이 납치되고 있어!
예.
으악! 으!
어, 예.
아도!
아도, 아도. 아니, 미친.
야 우리 escape escape 빨리 탈, 탈출해야 돼. 지금 전에 쓰던 카메라.
내가 저 새끼한테 당했었지.
코브라? 야 우리 escape escape 빨리 탈 탈출해야 돼. 지금 전에 쓰던 카메라 젓가락 젓가락하고 그냥 탈출하자 그냥.
날 살려! 날 살리라고! 이 제세동기 있다며! 아,
탈출, 탈출.
아도 근데 또 죽은 것 같은데?
나 살아있어, 나 살아있어.
죽은 것 같아.
아니, 여기 있다고. 나 여기 있잖아.
죽었어, 죽었어.
왜, 왜? 아니, 아니, 다이브, 다이브배 어디 있어, 다이브배.
잠깐만 야. 배, 배, 배.
아니, 카메라 생겼다. 아, 다이브배 어디 있는데, 그래서.
근데 근데 우리 다 아, 저, 아 저기다 저기다 저거 저거 저건가 저거 저거 같은데?
망할. 이거? 오케이, 오케이. 촬영할 거 더 있나?
없어 없어. 나 야
없지?
없어, 없어.
아니, 우리 전, 전 카메라 챙겼어.
go to the home.
전 카메라 챙겼어?
아니 이거 없어. 전, 전 카메라 못 챙겨 못 챙겨 지금.
그런가? 아, 못 챙겨, 못 챙겨?
한 번 더 갔다 뒤질 수도 있어 우리 지금. We go to the home.
아, 그렇긴 해. 야! 야, 이씨! 이야! <laughs> 생존자를 묻어버리려고 하는.
얘 다 업보야, 각혀.
잠깐만 우리 그럼 이제 이, 이 카메라가 천오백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어, 가능하지 않아?
아니 미친 아도맨이 제세동기로 나 살려본 다음에 씹새야!
그 정도 괴물이면은. 아노그리가 제 해동기 뭐, 어떻게 될 거야? 제 해동기 뭐, 뭐야?
이거 그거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 같은데.
안 된다고? 제 해동기 안 돼?
바로?
헐, 헐, 안 되는 거야. 야! 야, 나, 야, 야!
Hello, my name is. 시작부터 shit, fucking monster.
왜?
내가 내 소리가 더 크지롱.
어, 뭐 없다, 뭐 없다. 어, no, no. 어.
My my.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나 쟤한테 당했어 망할.
뭐야? What is that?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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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fire! What is that?
나 죽는 소리 실시간으로 났는데.
슈퍼 mega super quick guy I N 어떻게
내가 삼각형 뒤에서 급습할 때 갑자기 저 불 뿜는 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어! 망했다 하면서 그냥 땅바닥 아래로 그냥 처박혔어.
dangerous.
찍어? 뭐야?
코브라?
아니, 미친.
야 우리 escape escape 빨리 찾아 그냥.
근데 천오백 못 찍겠는데?
아, 아 저랬어 카메라 안 챙겼어 나.
오케이.
안 나와서 참 챙기지 그랬네.
촬영할 거 더 있나? 뭐야, 뭐.
없어, 없어.
아니, 우리 전, 전 카메라 챙겼어, 전 카메라.
아이고, 또 한 번 더 갔다 뒤질 수도 있어 우리
못 챙겨, 못 챙겨.
카레?
지금. 저 카메라 없어 못 챙겼다니까 그거.
아, 그렇긴 해. 야! 야, 이씨.
망했다.
네,
카메라 저거.
우린 죽고 말 거야.
터져? 안 자면 돼. 안 자면 된다고.
아 그렇네 천재냐?
근데 안 자면 피곤해가 죽는데? 드디어, 드디어.
아이 드디어 다음 날이네. 에이씨.
어, 어.
당신의 채널은 구독자가 늘지 않았습니다.
당신 채널 구독자가 늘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비디오는 매력이 부족했습니다. 당신은 인생에서 하고 하지만 알고, 알고 보니 악몽일 뿐이죠.
아, 아, 아발 꿈.
엑스야!
손전등 내 거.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안 돼.
<laughs>
아싸, 두 개 챙겼다.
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지금?
손전, 손전등 중, 손전등 중.
내 손전등은 어디 갔어?
손전등 내놔. 손전등 다 두 개씩 챙겨갔어.
빨리 와, 이
<laughs>
어, 안 가, 안 가, 안 가.
빨리 간다.
<laughs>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나가 뒤져야지 그냥. 안 갈 거야.
안 돼.
내가
가자, 가자.
뭐야 또 왜 엉켰어?
손전등 내놔, 상작기 씨. 뭐야?
잠깐만, 이거 인트로 찍어야 돼.
뭐 던져준 거야?
나 이거, 나,
카메라쟁이.
여기 있잖아.
카메라.
너.
와, 안녕하세요.
인트로? 에이, 떡쟁이 수진이네.
까마귀입니다.
떡쟁이!
아니, 내가 너 찍는 거 모르지. 너 찍는 거 모르지. 카메라 안 켰잖아, 아직. 자, 이제, 자, 오늘, 오늘 콘텐트 더 워닝을 해봤는데요.
던져봐.
어떠셨나요?
아,
재미있었나?
너무 어려워요.
귀신 종류도 많고 재밌고 그래서 할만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잠깐! 지금 여기서 끝난 이유는 누군가가 실종됐어요.
자, 누군지 아시겠죠?
예.
다음 시간에 계속.
끝.